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 자격. 오늘 본문 말씀은 말라기 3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자, 이 말라기에서 말하는 이 나의 집은 바로 하나님의 집을 말하는데, 구약에서 하나님의 집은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이 성막의 뜰까지는 들어갈 수 있었으나 하나님의 집인 이 성소와 지성소에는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자, 따라서 온전한 십일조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제사장이 두 종류가 있는데 레위지파 제사장과 유대지파 제사장이 있습니다. 이 레위지파 제사장을 통해 세워진 언약이 바로 옛 언약입니다. 자, 예레미야서 11장 4절을 보겠습니다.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자, 하나님께서 지금으로부터 3500년 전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세우기를 내가 너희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잘 지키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않았고 언약을 저버리고 깨뜨렸습니다. 이들은 율법을 따라 제사 예물을 드렸을지 모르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 세상 것을 더 좋아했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십일조와 봉헌물을 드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이유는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했지만 마음은 먼 상태에서 드렸기 때문입니다.
이 말라기서는 율법 아래 레위지파 제사장들의 상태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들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했고 눈먼 희생제물 또 저는 것, 이 병든 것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없었습니다. 이 레위지파 제사장들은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제사예물을 드린다고는 했지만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과 병든 것을 가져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이것이 레위지파 제사장들의 상태입니다. 이 레위지파 제사장들을 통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함을 얻을 수 없었고 죄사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이 레위지파 제사장들을 통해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십일조와 봉헌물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지 않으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려면 제사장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사람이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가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새로운 제사장이 되어야 합니다. 자, 히브리서 7장 11절로 12절을 보겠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12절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자, 레위지파 제사장을 통해서 율법의 가르침을 받은 백성들은 온전함을 얻을 수 없었고 또 율법 아래 드려진 모든 제사 예물은 참것의 그림자요 참형상이 아니었기에 그들은 여전히 죄 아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은 새로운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었습니다. 자, 히브리서 7장 14절로 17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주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이 레위지파 제사장 얘기만 나오지 유다지파 제사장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거는 모세도 몰랐던 거예요. 자, 15절. 멜기세덱과 같은 별 다른 한 제사장이라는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16절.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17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예수님은 멜기세덱 반차를 따른 유대지파 제사장으로서 불멸의 능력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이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간 자들은 온전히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자, 히브리서 8장 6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자, 예수님은 더 좋은 약속인 새 언약의 중보자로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이 새 언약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분은 하나님 앞에 유대지파 새 언약의 제사장으로 바뀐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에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았습니다. 침례 요한은 당시의 대제사장 사가랴의 아들로 침례 요한도 레위지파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에 있으면서 짐승의 피제사를 드려야 할 이 대제사장이 요단강에서 침례를 주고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갈릴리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려고 하니까 침례 요한이 말리며 내가 당신에게 침례를 받아야 할 텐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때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마태복음 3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님이 구약의 마지막 대제사장인 레위지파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은 것은 제사장의 직분이 레위지파에서 이제 유대지파인 예수님에게 넘어가는 것을 의미하고, 이제 예수님은 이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는 말은 뭐냐면 예수님은 이제 합법적인 제사장으로서 의를 실제적으로 채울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자, 모든 사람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만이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약의 첫 번째 책을 기록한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이 마태도 원래는 레위지파 제사장이었습니다. 자, 마가복음 2장 14절로 15절을 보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의 아들 레위, 레위가 바로 레위지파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래서 일반 백성들은 레위란 이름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건 오직 레위지파만이 쓸 수 있는 것인데 바로 이 마태는 이름이 레위였는데 바로 레위지파 제사장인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는 레위지파인데 세관에 앉아있다가 예수님이 나를 따라가자 예수님을 따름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는 레위지파 제사장이었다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유대지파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약 새 언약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유대지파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영원히 계심으로 이제 더 이상 제사장의 직분은 갈리지 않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은 이제 유대지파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수 있다는 이 자체가 바로 죄가 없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죄가 없다는 말은 죄의 뿌리인 마귀 사탄의 지배를 받지 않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만이 가능하고 하나님의 아들만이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하나님의 아들이 드릴 온전한 십일조. 말라기 3장 10절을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자, 온전한 십일조는 나의 집, 하나님의 집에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집의 양식이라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바로 우리가 독생자 예수님을 영접하여 영생의 존재가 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 영생의 존재가 되어진 하나님의 아들만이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 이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대지파 제사장이 되어진 하나님의 아들이 드릴 온전한 십일조가 무엇일까요?
자, 첫 번째, 우리 몸을 산제사로 드려야 합니다. 자, 로마서 12장 1절로 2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이 뜻이 바로 뭐냐면 저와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그러려면 이 썩어져가는 구습을 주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됩니다. 그럼 어디까지 우리가 변화를 받아야 될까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의 말씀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자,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친히 온전케 하셨는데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흠없게 보존되어야 됩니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 거룩은 행위적인 것이 아닌 존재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이 제사장은 거룩한 옷을 입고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바로 거룩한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것에 기름을 발랐을 때 그 모든 기구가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옷을 입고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사야서 61장 1절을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자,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을 때 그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 부음을 부으셨고 그리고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였다는 말은 거룩하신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가 이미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은 존재 자체가 바로 거룩한 자입니다.
이제 내 안에 오신 그 하나님께서는 내 영과 내 혼과 내 몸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십니다. 자, 고린도전서 6장 17절을 보겠습니다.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이 주님과 연합되어, 이 합하다가 콜라오인데 이게 아교로 붙이다. 그러니까 주님과 내가 아교로 완전히 붙어서 하나가 된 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영의 존재, 한 영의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영의 존재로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 있는 몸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내 몸이 의의 몸이 되고 하나님께로부터 주신 이 새 몸을 가진 자로 변화되었습니다. 내가 예수님 영접함으로 내 안에 하나님의 영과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는 영 안에 있는 자가 되었고, 이제 내 몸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새 몸, 이 의의 몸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내 혼이 하나님 앞에서 흠없게 보존되어야 됩니다. 자, 베드로전서 1장 9절을 보겠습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습니다. 자, 이 영혼의 구원, 한글 성경을 보면 영혼의 구원인데 헬라 원문을 보게 되어지면 이 영혼이 영과 혼이 아닌 푸시케, 목숨의 구원, 혼의 구원이에요. 혼의 구원. 그러니까 믿음의 최종 완성은 바로 뭐냐? 혼의 구원입니다. 혼이란 것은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과 이 마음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자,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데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의 혼의 구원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 내 안에 오신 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내 영과 내 혼과 내 몸이 온전히 하나님의 것으로 거룩해지게 하십니다. 자, 이 과정에서 오는 어떤 시험과 연단과 징계를 오직 믿음으로 이겨내고 순종함으로 여러분 모두가 이 거룩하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둘째, 이방인을 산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자, 로마서 15장 16절을 보겠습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이 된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입니다. 그들은 이방인을 제물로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방인을 드린다고 무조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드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방인을 어떻게 해야 거룩한 산제물로 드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자기의 뿌리를 가르쳐 줘야 됩니다. 자, 히브리서 2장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거룩하게 하신 이 예수님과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 저와 여러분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자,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신데 하나님께로 난 예수님도 거룩하고 또 저와 여러분도 거룩하다. 다시 말하면 존재 자체가 거룩한 자들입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사람도 아무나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난 거룩한 자들만 가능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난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았기 때문에 세상 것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셨기에 거룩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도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난 것이 확증되면 세상 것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추구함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진리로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자, 요한복음 17장 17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자, 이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이 말을 한글 성경으로만 보면 미래처럼 보이는데 헬라 원문을 직역하면 다릅니다. 이 요한복음 17장 17절을 헬라 원문을 직역하면 진리 안에 있는 그들은 이미 과거에 거룩해짐을 받으라. 그리고 지금 번역이 이상한 것 같지만 문법을 그대로 살리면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바로 진리 안에서 이미 과거에 거룩해짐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말씀은 현재 진리인 존재이다. 자, 아버지의 말씀 안에 있는 사람은 이미 과거에 거룩해짐을 받은 존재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버지의 말씀 안에서 옛사람의 생각과 마음과 가치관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됩니다. 자, 고린도전서 6장 11절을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헬라 원문을 보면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할 때 있더니가 미완료라 그래서 계속 그 상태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을 원문을 더 직역하면은 이렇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 있는 자들은 이미 씻음과 이미 거룩함과 이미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미완료 상태로 아직도 어떤 사람들이냐? 우리 주위에는 형제라고 하면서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 자들 중에 이 도적이나 탐욕을 부린 자나 이 술 취하는 자나 또 모욕하는 자나 또 속여 빼는 자들이 계속 존재하고 있는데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또 이방인들이 진리 안에서 거룩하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아버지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이 육신된 삶을 살아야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보아야만, 말씀을 통해서 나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고 이 세상이 주는 허상에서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자, 에베소 4장 22절로 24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른 옛사람을 벗어 버리고, 23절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24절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야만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른 옛사람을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 유대지파 제사장이 되어진 저와 여러분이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 바로 내가 드릴 온전한 십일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룩하게 되어진 자들을 통해 이방인을 제물로 드린 것이 하나님의 받으심직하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드려야 될 온전한 십일조들입니다. 에스겔서 20장 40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내 거룩한 산 곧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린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하나님이 향기로 받으시고 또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온전한 십일조들입니다. 거룩한 산, 이스라엘 높은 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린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선물을 하나님 요구하시는데 이들이 바로 온전한 십일조가 되어 하나님께 드려지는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